기아차 정말 대단합니다. 자동차 시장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소형 셀토스, 중형 쏘렌토로 시장을 평정하고 있는 상황이죠. 스포티지까지 출시가 된다면 설마 준중형 에스유브이 시장까지 평정하는 것은 아니겠죠? 이 얘기를 현대차가 듣고 있는다면 아찔한 상상이 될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정확한 신차 정보를 알려드리는 연못구름입니다. 내년에 출시될 차량 중에서 주인공이 있죠. 올해 출시된 투싼처럼 기대감이 높아지는 차량은 오 세대로 풀체인지되는 스포티지입니다. 코드명이 엔큐 파이브죠. 파격적으로 변신한 투싼과 치열하게 경쟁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과연 어떤 디자인으로 출시가 될지 궁금하셨죠. 신차 정보를 중점으로 알려드리는 연못구름 채널에서 지금까지 오 세대 스포티지의 소식을 알려드리지 않았던 이유가 있었는데, 지금까지 공개된 예상도와 제가 생각하고 있었던 디자인에 있어서 차이가 너무 컸습니다. 채널을 운영하는 취지가 정확한 정보 전달에 있었기 때문에 조금 아끼고 있었습니다. 스포티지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라면 정말 파격 수준의 예상도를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좀 괴기스러운 예상도도 많이 볼 수 있었고요. 이런 디자인으로 출시가 된다면 투싼의 발목조차도 못 잡을 것 같다는 의견이 있었는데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번 영상을 보신다면 지금까지 보셨던 예상도는 새롭게 업데이트가 될 것 같네요. 드디어 두터운 위장막 커버가 완전하게 제거된 위장막 테이프 차량이 포착되었기 때문입니다. 최초로 포착된 위장막 테이프 차량을 통해서 보다 정확한 디자인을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위장막 커버를 완전히 벗은 신형 스포티지가 최초로 포착이 되었습니다. 전면부 주요 디자인이 위장막 테이프로 가려져 있지만 디자인의 틀을 완전하게 알아볼 수 있다는 점이 위장막 테이프의 특징인데요. 이렇게 위장막 테이프로 테스트를 진행한다는 점은 출시가 예상보다 가깝다는 또 다른 증거겠죠. 완전한 형태를 알아볼 수 있는 보닛의 디자인은 중앙부를 보시면 보닛이 앞으로 연장된 호랑이코 디자인을 볼 수 있습니다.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을 평정한 셀토스에서도 유사한 보닛 디자인을 발견할 수 있죠. 또한 중형 에스유브이 시장을 평정한 쏘렌토에서도 유사한 보닛 디자인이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아차 정말 대단하죠. 자동차 시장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소형과 중형 시장을 모두 평정하고 있는데 스포티지가 출시가 된다면 설마 준중형 에스유브이 시장까지 평정하는 것은 아니겠죠? 현대차가 생각한다면 어쩌면 너무너무 아찔한 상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보닛의 디자인을 자세히 보면 전면부 전체를 완전히 감싸는 디자인입니다. 양쪽 휀다 위쪽까지 넓게 덮는 구조인데요. 최근에 출시된 기아차 비교해 보더라도 그 범위에 있어서 확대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디자인하는 이유가 있죠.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한 디자인으로 aerodynamic을 더욱 고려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닛 양쪽은 각도를 크게 주면서 상당히 날렵한 디자인을 보여주네요. 조금 다른 각도에서 보면 헤드램프 바로 위까지 연결되는 디자인으로 보닛의 양쪽 각도를 크게 주면서 날렵한 디자인을 보여주려고 한 것 같네요. 전면부 디자인의 핵심인 헤드램프 디자인은 완전하게 달라질 오 세대 스포티지의 핵심 디자인입니다. 위장막 테이프 차량에서도 경계가 구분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릴 안쪽으로 삼각형처럼 들어가는 디자인이네요. 일반적인 경우라면 강인하고 입체적인 디자인을 만들기 위해서 보닛 디자인을 앞으로 조금 돌출시키는 디자인이 최근에 유행하는 디자인이죠. 하지만 신형 스포티지의 경우 이 부분의 기울기를 완만하게 주면서요, 그릴과 연결되는 디자인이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그릴과 보닛 중간이 한층 올라오는 디자인이죠. 위장막 커버가 제거된 위장막 테이프에서는 헤드램프 경계와 영역을 알아볼 수 있네요. 국내에서 포착된 사진을 보면 헤드램프의 디자인을 유추해 볼 수 있었는데 그릴과 하나로 연결된 최신 디자인이 적용되었겠지만 정식 공개가 될 때까지 가장 궁금한 디자인이 바로 헤드램프와 그릴 쪽 디자인인 것 같네요. 그릴의 디자인은 벌집 형상의 간격이 넓은 형태이고요. 공격적인 느낌을 받게 됩니다. 최근 출시된 투싼의 경우 날개 형상의 그릴에 주간주행 등이 더해지면서 공격적이면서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보여주었죠. 이 사진을 자세히 보시면 보닛과 그릴의 경계를 파악할 수 있는데 헤드램프와 그릴 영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계가 되는 부분을 체크해 봤는데 여기에 삼각 형태의 헤드램프와 그릴에 연결되는 디자인, 그리고 주간주행 등이 투싼처럼 개성 있는 디자인으로 표현될 것 같은데요. 출시가 가까워질수록 윤곽이 충분히 확인되겠죠. 그릴 하단 쪽 디자인도 최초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마치 에어 인테이크와 같은 디자인을 한 줄로 길게 디자인한 것을 알 수가 있는데 특이한 점이 있네요. 레이저 센서 패널로 보이는 덮개가 중앙부 위치가 아닌 왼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테스트 차량만의 디자인인지 또는 양산차에서 이렇게 제공될지는 좀 더 지켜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측면부의 디자인에 있어서도 예상도와는 많이 다르네요. 예상도를 보신 분들이라면 이마가 좀 돌출되고요. 좀 괴기스러운 디자인이었는데 두터운 위장막 커버가 제거된 측면부 디자인은 에어로 다이나믹이 강조된 안정적인 디자인을 볼 수 있습니다. 측면부에서 본 디자인에서 처음 발견한 디자인이 있는데 플래그 타입 사이드 미러가 투싼과 달리 차별적으로 적용되면서 A필러의 작은 창 바로 앞에 포인트 디자인으로 크롬 가니쉬가 삽입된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투싼과 동시에 비교해보면 투싼의 사이드 미러는 필러에 가까운 위치에 적용되면서 운전자의 시야를 조금이라도 가리게 되죠. 이런 이유의 개방감에 있어선 조금 떨어지게 되는데 새롭게 출시될 스포티지의 경우 플래그 타입 사이드 미러가 적용되면서 시야 확보와 동시에 개방감을 높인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일열 도어의 위치도 완전히 다르네요. 투싼은 캐릭터 라인 때문에 좀 더 아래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스포티지는 캐릭터 라인 위쪽에서 적용되네요. 위장막으로 가려진 상태에서 공개가 되었던 예상도의 경우 보닛이 앞으로 돌출되면서 많이 좀 어색한 느낌이었죠. 한 겹의 테이프로 가려진 상태에서는 디자인을 완전히 알아볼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디자인이 적용되었네요. 특별하게 앞으로 돌출되거나 또는 뒤로 들어가는 음각 디자인 요소는 발견할 수 없습니다. 다만 삼각형 헤드램프의 디자인에 따라서 전면부의 모습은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될지 기대감이 높아지네요. 휠 디자인은 아반떼에서 본 것 같은 디자인인데 아직 테스트 단계이니 확정이라고 하긴 좀 힘들 것 같고요. 그냥 가볍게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전면부에서 헤드램프 디자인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다면 측면부 디자인에서는 가장 중요한 역할은 캐릭터 라인입니다. 파격적이고 공격적인 투싼의 캐릭터 라인과는 좀 전혀 다른 안정적인 캐릭터 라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륜 펜더 위에서 시작된 첫 번째 캐릭터 라인은 일자로 후륜 펜더까지 길게 연결되는 디자인입니다. 수평으로 연결되면서 차량을 안정적이고 크게 보이는 캐릭터 라인 디자인이죠. 후면부 캐릭터 라인은 근육질 형상의 볼륨감을 강조한 디자인으로 이열도어 위에서 테일 램프 쪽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화살이 발사되어서 화살촉이 마치 두 줄로 나누어져서 앞으로 발사되는 것 같은 투싼과는 많이 다른 캐릭터 라인이네요. 측 후면부에서 보면 캐릭터 라인을 좀 더 명확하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어떤 디자인인지 충분히 짐작할 수 있죠. 지금까지 두터운 위장막 커버로 가려져 있어서 캐릭터 라인은 전혀 알아볼 수가 없었는데요. 이제 완전히 공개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밋밋한 측면부 디자인에서 포인트 역할을 하는 크롬 가니쉬는 제 생각에는 두 군데에서 적용될 것 같네요. 쏘렌토에서도 유사한 디자인이 적용되었는데 기아차는 최신 차량에 공통적으로 이런 디자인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정면과 측면부 디자인까지 확인했는데 마지막으로 후면부 디자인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신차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테일 램프와 연결되는 캐릭터 라인은 지금까지 국내에서 선보인 적이 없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잘 보시면 테일 램프 형상이 평면적이거나 좀 기다란 형태가 아닌 사각형에 가까운 디자인인데요. 마치 볼보와 같은 차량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죠. 개성있고 강직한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사각형 디자인의 테일 램프는 기아차가 선보이고 있는 중간에 한 줄로 연결된 형태로 예상이 됩니다. 테일 램프가 연결되는 디자인에 있어서 케이파이브와 유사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중앙에 연결되는 점선과 테일 램프의 디자인의 디테일은 물론 차이가 있겠죠. 완전한 후면부에서 보면 사각형 테일 램프 모서리와 캐릭터 라인이 연결되면서 마치 어깨에 뽕이 들어간 것처럼 강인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쿠페형 에스유브이처럼 엉덩이가 좀 상향된 단단한 느낌을 받을 수 있네요.
테일 램프가 점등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테일 램프 디자인은 헤드램프 디자인과 서로 매칭이 되기 때문에 헤드램프 내부 디자인도 상상해 볼 수 있네요. 트렁크 아래의 디자인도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수평 형태가 아닌 양쪽으로 떨어지는 곡선으로 처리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단부가 넓어 보이는 안정적인 디자인으로 범퍼까지 디자인이 연결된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기존 스포티지 차량과 비교해보면 큰 틀에서 디자인 아이덴티티가 유지되고 있지만 한층 hip up된 것처럼 스포티한 디자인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드디어 두터웠던 위장막 커버가 제거가 되었습니다. 위장막 커버가 제거되었기 때문에 아마 오늘 시점부터는 좋은 예상도를 제공해 주시는 renderer 분들께서 칠 차에 가까운 예상도를 제공해 주실 것 같네요. 두터운 위장막 커버를 벗은 위장막 테이프 차량이 포착되었기 때문에 출시 일정도 곧 확정될 것 같습니다. 새롭게 출시될 스포티지의 정확한 정보를 알고 싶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연못구름의 신차 정보가 작은 도움이 되셨나요? 신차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얻는 방법 아시죠? 새롭게 출시될 신차 소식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고요. 알림 설정을 하셔야 기다리지 않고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